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굉장히 오랜만에 제가 또 인사를 드리는데, 제가 한동안 좀 바쁘기도 했고 아파가지고 한 몇 주 쉬었거든요. 그리고 지금 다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오늘은 제 뒤에 모닝이 있습니다. 어떻게 하다가 이 모닝이 제 손안에 이렇게 오게 되었는데요. 이 모닝은 지금 이천십삼 년식 모닝입니다. 이 모닝을 이제 당분간 제가 좀 타면서 이것저것 만져볼 기회가 생겨가지고 제가 아직 한 달 조금 넘게 지금 타고 있거든요. 재밌더라고요. <laughs> 경차의 그 특유의 그 느낌도 있고, 물론 이게 안 나가는 답답함도 있지만 또 이 작은 몸집에서 오는 그 편안함, 어, 이렇게 구석구석 다닐 때도 편하고 뭐 주차할 때도 편한 그런 이점이 있어서 제가 어디 가볍게 가거나 이럴 때 종종 이용하고 있습니다. 제가 한 달 넘게 이 모닝을 타면서 약간의 불편한 것들이 몇 군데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좀 손을 보려고 하는데, 그 중에 첫 번째는 이 트렁크, 이 트렁크 버튼을 오늘 좀 교체하려고 하는데, 이 트렁크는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눌러서 여는 방식이거든요. 근데 아마 이 모닝을 타시는 분들 또는 이거와 비슷한 버튼식으로 되어 있는 트렁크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, 이렇게 버튼으로 누르게끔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이 끈적끈적한 이 고무가 느껴지는데, 이게 오래 쓰다 보니까 여기 밑에 고무가 다 해졌어요. 그래서 보면 여기 고무 부분이 지금 다 이제 해져가지고 하얀 부분이 드러났습니다. 원래는 옆에 이런 고무 부분처럼 똑같이 이렇게 고무여야 되는데 이게 다 벗겨졌어요. 그래서 이 누를 때마다 이 지금 이 끈적끈적한 이 고무 느낌이, 아, 특히 또 요즘은 또 여름이라서 많이 덥잖아요. 그래서 이 고무가 좀 녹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고무가 <laughs> 떨어지기도 하고 녹기도 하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게 트렁크 열 때마다 좀 불편해서 오늘은 이 트렁크 버튼을 교체를 해보려고 합니다. 부품은 이거를 사용하는데요. 팔일이육공 일 더블유 이이공이라는 네, 이 부품을 사용하는데, 이 부분이 그 고무의 그 버튼, 지금 해져 있는 버튼, 버튼이고 반대쪽에는 커넥터가 이렇게 있는데, 이 부품이 이 커넥터는 호환이 되지 않는데요. 그래서 이 커넥터 부분을 잘라서 기존에 있는 선과 이어서 사용하는 방식으로 교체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. 처음에 해야 될 방식은 이 부분을 탈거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이 안쪽에 있는 이 트림을 뜯고 이 고정되어 있는 볼트를 뺀 다음에 얘를 빼고, 그리고 아까의 부품을 교환을 하고 다시 설치하는 그런 작업입니다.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 여기 안에 손잡이 안쪽에 볼트가 한 개 있습니다. 이 한 개를 풀어줄 거예요. 볼트를 빼고 그 다음에 헤라로 조심스럽게 이 전체를 탈거를 합니다.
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 윗부분에 보면은 어, 여기 하나, 그리고 여기 하나, 그리고 반대쪽 여기도 하나 있거든요. 요 세 개를 풀면은 저 앞에 있는 손잡이를 뺄 수 있다고 합니다. 이거 풀어볼게요. 요거는 십 밀리미터네요. 십 밀리미터로 풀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쪽에 커넥터가 있는데 이 커넥터를 또 빼줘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를 롱 노즈로 여기를 살짝 눌러서 이렇게 올려서 빼줍니다. 그리고 이 커넥터를 분리를 하고요. 음, 분리를 했죠? 그러면 이제 얘를 내려서 이렇게 살살살살 떼면, 오, 빠졌죠? 빼고 아까 그 커넥터 부분을 짠, 이렇게 탈거를 했습니다. 지금 비어있죠? 이 상태에서 트렁크 닫히지 않게, 트렁크 닫히면 안 돼요. 닫히지 않게 올려놓고 이 버튼을 교체하겠습니다. 이 버튼을 분리하려면 이쪽에 있는 두 개의 버튼을 풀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문제의 버튼이 나왔습니다. 이게 그 문제의 버튼입니다. 이 지금 보면은 완전히 다 해졌죠. 이제 새 걸로 교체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러고 보니까 제가 하나를 <laughs> 빠뜨렸네요. 이런 차 전기 작업을 할 때는 무조건 배터리를 탈거를 해야 되거든요. 배터리 탈거를 안 하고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. 큰일 날 뻔했네요. 배터리는 잘 탈거했고 이제 요거 선을 교체하겠습니다. 지금 보다시피 커넥터가 완전 다르죠? 그렇기 때문에 이 커넥터를 연결해준 작업을 할 거예요. 제가 필요한 거는 이 기존에는 버튼의 커넥터거든요. 그러니까는 새로 산 거에 대한 배선만 살려두고, 그리고 요걸 자른 다음에 이 커넥터로 이어보겠습니다. 선 두 개를 자르고요. 이 부분 테이프를 뜯을게요. 이 부분을 칼로 살짝 이렇게 일단은 새거 버튼의 배선을 이렇게 준비해 놨고요. 기존에 있는 커넥터를 쓸 거니까는 이 부분을 잘라줄게요. 이 부분을 자르고 조금 벗겨내겠습니다. 그럼 선이 이렇게 나오잖아요. 이제 이 선을 연결해 줄 건데, 어, 발, 빨간색은 빨간색이랑 연결하고 녹색이랑 검은색을 연결하면 된다고 합니다. 이렇게 연결을 할게요.
네, 이렇게 연결이 끝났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납땜을 해줄 거예요. 납땜을 해주도록 할게요. 인두기가 열 받는 동안 요, 요거를 분리해 볼게요. 여기는 뒤에 요 두 개 남아있는 나사를 풀면 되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빠지고요. 그럼 요 부분이 이제 새로 교체할 이 부분이, 어? 아, 아, 이게, 아, 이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야 되네요. 그러면, 아, 큰일 날 뻔했어요. 이거를 연결하기 전에 먼저 얘를 조립을 하고 나서 얘를 연결해야 돼요. 아니면 이게 들어, 들어가질 않거든요, 안으로. 얘도 안 들어가고 구멍이 작아서. 아, 먼저 풀어보길 잘했네요. <laughs> 그러면 요거를 다시 풀러서 풀렀습니다. 이거를 먼저 얘랑 조립을 해주고 나서 선 연결해야 됩니다. 구멍에다 맞춰서 넣고, 사실 기존에 있는 선에는 이 물마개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는 과감하게 제가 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구멍에 맞춰서 얘를 착, 오, 들어갔어요. 버튼 잘 조립됐고 다시 이 선 연결할게요. 납땜하기 전에 알아차려서 너무너무 다행입니다. 네, 이제 깔끔하게 이렇게 된 부분에 납땜을 하겠습니다. 응? 인두기가 고장이 나서 새로운 걸로 가져왔어요. 이제 전기 테이프로 말아주고요. 부직포로 이게 부직포로 깔끔하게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. 새로운 버튼으로 바뀌었고 커넥터도 연결을 했습니다. 이제 여기에다가 이거를 뒤집어서 조립되어 있던 모양 그대로 이 홈 부분을 이렇게 걸고, 그 다음에 이 옆에 부분, 옆에 부분 나사를 조이겠습니다. 잘 조립이 되었습니다. 이걸 이제 차에다가 잘 장착해 보겠습니다. 자, 이거를 기존에 있던 곳에다가 배선을 넣고 얘를 잘 조립을 합니다. 됐죠? 그리고 올려서 너트 십 밀리미터 여기 세 군데, 그리고 여기 아까 분리했던 커넥터 이어주고요. 이거는 여기 홈에 원래 위치대로 해서 이렇게 꼽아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거 트림을 붙이면 끝입니다. 근데 이 모닝 트림 너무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제가 아까 탈거하면서 봤는데 이 요만해요. 엄청 귀엽죠? 이제 다 끝났습니다. 열리는지 테스트를 해봐야 되잖아요. 풀었던 배터리를 연결하고 오겠습니다. 배터리는 연결했고요. 다 된 상태에서 혹시나 안 되면은 안 열릴 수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혹시 작동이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눌러볼게요. 오! 소리가 나는 것 같죠? 다시 한번. 오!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닫고 열어볼게요. 오! 잘 열립니다. 이제 열 때 그 손에 불쾌한 그 끈적임이 없어요. 아주 깔끔하게 잘 열립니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모닝의 트렁크 버튼을 교체해봤습니다. 굉장히 쉽죠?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버튼에 그 고무가 삭았거나 불편함을 느끼신다면 여러분들도 한번 쉽게 이렇게 교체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어렵지 않아요. 제가 이 차로 어, 이것저것 좀 할 게 좀 있는데 아마 다음 영상에도 요 모닝으로 한번 찾아뵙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 간단한 영상이었는데 여러분에게 좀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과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